토트넘이 리버풀전에서 이 대 사로 네 경기 연속 대참패를 당한 뒤 너무나도 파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손흥민이 십칠 호 골을 터뜨리며 추격을 시도했지만 도대체 왜 있는지 존재 이유조차 알 수 없는 토트넘 수비들이 허무하게 뚫리며 네 골이나 허용하면서 토트넘은 완전히 초토화됐습니다. 챔피언스리그 진출 무산은 물론이고 이제는 십 위 안에 들 수 있을지조차 불안한 상황이 되어버리자 드디어 토트넘 구단이 중대 결단을 내렸습니다. 포스텍 감독 경질은 물론이고 손흥민의 뜻에 따라 대량 실점의 원흉이죠. 토트넘 수비수 에르메송 로얄을 방출하고 김민재를 영입하겠다는 너무나도 파격적인 발표를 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지금부터 이 너무나도 놀라운 소식 여러분들에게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토트넘은 육 일 영국 리버풀의 안필드에서 열린 리버풀과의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영국 프리미어리그 삼십육 라운드 경기에서 이 대 사로 패배하며 승점 육십을 기록했습니다. 이로써 사 위 애스턴 빌라와의 격차를 좁히지 못했고 이제는 챔피언스리그는 날아가 버렸습니다. 사 위 쟁탈전은 물 건너갔고 이제 십 위권 밖으로 밀려날 걱정을 해야 하는 충격적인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토트넘은 뉴캐슬 유나이티드, 아스널, 첼시전에 이어 네 경기 연속 패배하며 연패의 늪에 빠졌는데요. 토트넘이 리그에서 사 연패를 당한 건 이천사 년 이후 이십 년 만입니다. 너무나 잘못된 상황이죠. 말 그대로 일방적인 경기였습니다. 토트넘은 전반전 초반부터 리버풀의 주도권을 내주더니 몇 번의 무의미한 유효 슈팅을 제외하면 일방적으로 리버풀에 밀리는 경기를 펼쳤습니다. BBC 등 영국 대표 현지 매체들은 이번 시즌 최악의 경기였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았다. 최악 중에 최악이었다. 손흥민이 십칠 호 골을 터뜨리며 대기록을 세웠지만 토트넘의 가장 큰 문제는 대량 실점을 허용한 수비였다. 그 중에서도 리버풀의 오른쪽 측면, 즉 토트넘의 왼쪽 측면 수비를 열어놓은 것이나 다름없었던 에르메송의 경기력이 바닥을 쳤다. 이날 왼쪽 풀백으로 출전한 에르메송은 후반 십육 분경 올리버 스킵과 교체되어 나갈 때까지 리버풀의 측면 공격수 살라와 미드필더 엘리엇을 막지 못했다. 일 대일 상황에서는 물론 공을 확실하게 걷어내야 할 타이밍에도 에르메송은 상대에게 소유권을 넘겨주고는 했다. 전반전 막바지 나온 코디 각포의 세 번째 실점 장면을 돌아보면 에르메송의 안일한 수비에서 시작됐다는 걸 알 수 있다. 에르메송은 왼쪽 측면에서 공을 잡고 있는 엘리엇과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엘리엇이 공을 안쪽으로 치고 들어와도 엘리엇을 전혀 견제하지 않았다. 결국 엘리엇은 편하게 크로스를 올렸고 이를 각포가 크리스티안 로메로와의 공중 경합에서 승리하면서 헤더로 연결해 토트넘 골망을 갈랐다.
후반 십오 분에 나온 엘리엇의 원더골도 결국 에르메송의 실책에서 비롯됐다. 에르메송이 박스 안쪽에서 공을 확실하게 걷어내지 못한 게 뒤쪽에 있던 살라에게 흘렀고 살라가 뒤따라 들어오는 엘리엇에게 패스를 내줬다. 엘리엇의 환상적인 슈팅은 막을 수 없는 코스를 그렸지만 이전 상황에 대한 아쉬움이 남는 건 사실이었다. 이렇게 심각했던 에르메송을 포스텍 감독은 후반 십육 분까지 그대로 뒀다. 이해가 되지 않는다. 에르메송은 방출 명단에 올라와 있는데 왜 강팀 리버풀을 상대로 포스텍 감독이 이러한 무리수를 두었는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 이번 토트넘과 리버풀의 경기는 에르메송의 호러쇼였다 전했습니다. 이에 결국 포스텍 감독이 경질 위기에 처하게 됐습니다. 그동안 토트넘 수비 세트피스가 가장 큰 문제라고 지적해온 손흥민을 완전히 무시하고 끝까지 자기 스타일대로 하겠다고 말해온 포스텍 감독이 이번 리버풀과의 경기 직후 토트넘 구단에 소환당해 고성이 오갔고 결국 캡틴 손흥민의 두 가지 의견을 반영하기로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첫 번째가 바로 김민재 영입이었습니다. 영국 매체 티비알 풋볼은 바이에른 뮌헨 김민재가 오는 여름 시장에 소속팀을 떠나게 됐다라며 이번 시즌 포스텍 감독의 토트넘 수비는 최악 중에 최악이었다. 손흥민이 그나마 이렇게 골을 열일곱 골이나 넣고 어시스트도 두 자리, 팀 전체 분위기까지 끌어올리며 혼자 엄청난 활약을 보여준 덕분에 토트넘이 아직까지도 상위권에 머무르고 있지만 손흥민이 아니었다면 토트넘은 일부 리그에서 강등되어야 할 수준이다. 특히 토트넘의 수비는 할 말을 잃게 만들 정도로 충격적이었다 전했습니다. 결국 포스텍 감독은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손흥민의 주장을 받아들여 유럽 최고의 아시아 수비수 김민재를 토트넘으로 영입하는 안에 찬성했고 토트넘은 이미 김민재 영입 계획을 맞춰 적극 추진하기 시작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러면서 영국 티비알 풋볼은 다음 시즌 토트넘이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한다면 김민재 영입은 필수적이다. 손흥민과 포스텍 감독이 이미 이야기를 마쳤다 전했습니다. 이어서 바이에른 뮌헨은 김민재를 싸게 영입했지만 실제 가치는 훨씬 크다. 이 데니 머피는 한때 일억 파운드, 한화로 약 천칠백이십억 원 선수라고 말한 적도 있다. 머피가 언급한 몸값에 비해 작을 수 있겠지만 뮌헨으로 이적할 당시에 기록했던 사천삼백만 파운드, 칠백삼십구억 원보다는 훨씬 큰 가치가 있는 건 분명하다. 이 때문에 토트넘은 뮌헨에 육천만 파운드, 약 천삼십이억 원 이상을 제안했고 바이에른 뮌헨은 충분히 설득당했다. 손흥민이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마지막 조율에 나서고 있다 보도했습니다. 토트넘은 어제 새벽 열린 리버풀과의 충격적인 경기 이후 에르메송 방출뿐만 아니라 히샬리송 방출이라는 파격적인 결단도 내렸습니다.
토트넘 홋스퍼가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열 골을 기록하며 활약한 히샬리송을 팀 개편의 일환으로 방출 대상 일 순위로 올리고 대신 케인급 스트라이커를 영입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브렌트포드의 아이반 토니가 유력하다. 그는 지난 시즌 스무 골 사 도움을 기록했다. 손케 조합을 뛰어넘는 엄청난 조합이 만들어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풋볼 런던 등 영국 현지 매체들도 손흥민은 왼쪽 측면으로 이동 후 경기력이 훨씬 좋아졌다. 리버풀 수비들을 완전히 초토화시켜 놓았고 득점까지 성공했다. 토트넘이 한국인 김민재를 영입해 수비진을 완전히 바꾸고 손흥민과 견줄만한 스트라이커 한 명을 영입한다면 프리미어리그 우승은 물론 유럽 챔피언스리그 우승도 노려볼 수 있는 최강팀으로 거듭날 것이 분명해 보인다. 손흥민은 이미 통계로 증명됐다. 골 결정력이 프리미어리그 전체에서 압도적인 일 위다. 즉 손흥민의 패스만 잘해줘도 손흥민은 이미 마흔 골 이상을 넣어 프리미어리그의 전설이 됐을 것이다 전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